팔월 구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사야 오십구 장부터 육십 장까지의 말씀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나라가 무너지는 그 고통 가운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기도를 듣지 않으신다고 원망했고 자신들을 구하지 않으신다고 좌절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괴로움이고 우리의 부르짖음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문제의 원인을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과 이 절의 말씀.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우리의 죄, 사람의 죄가 하나님께로 나아갈 길을 끊어놓았습니다. 죄의 결과가 우리 스스로를 괴롭히고 죽이는 것입니다. 왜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시냐고 원망하지만 정작 문제를 만드는 것은 우리들 자신입니다. 오십구 장 팔 절 말씀, 그들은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며 그들이 행하는 곳에는 정의가 없으며 굽은 길을 스스로 만드나니 이 길을 밟는 자는 평강을 알지 못하느니라. 그리고 이어지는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 우리의 답답한 상황을 잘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정의가 우리에게서 멀고 공의가 우리에게 미치지 못한즉 우리가 빛을 발하나 어둠뿐이요 밝은 것을 바라나 캄캄한 가운데에 행함으로 우리가 곰같이 부르짖으며 비둘기같이 슬피 울며 정의를 바라나 없고 구원을 바라나 우리에게서 멀도다. 결국 우리 스스로에게서는 구원을 찾을 수 없습니다. 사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이 한편으론 참 대단하지만 결국 죄의 문제는 해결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을 지배하고 다스린다라고 자랑하지만 정작 우리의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일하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죄악으로 인하여서 포로되었던 이스라엘을 구하시는 하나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온전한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우리를 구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의 말씀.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어두움에 빛이 비추어졌습니다. 죽음의 길 가운데 생명의 빛이 비추어진 것이지요. 소망 없던 우리에게 구원의 소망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 하나님의 빛을 비추라. 이것이 우리에게 맡기신 우리의 소명입니다. 믿는 자, 하나님의 백성의 회복이 하나님의 영광의 증거가 됩니다. 우리 각자에게 맡기신 소명대로 삶의 자리에서 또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드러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의미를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사십니다. 내가 이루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빛을 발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우리는 스스로 빛나지 않습니다. 밤하늘의 달이 태양빛을 받아 밤을 비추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세상에 비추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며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세우신 우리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그 자리 가운데 우리에게 맡기신 소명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빛을 세상 가운데 비춥니다. 오늘도 주님의 영광으로 빛나는 우리 각자의 소명의 삶이 될 수 있기를 하나님 안에 기도합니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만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일어나라 주의 백성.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한 번 더 일어나라 주의 백성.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
함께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할렐루야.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
우리 선포하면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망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할렐루야. 우리가 일어날 것입니다. 주님 권능으로 주시옵소서. 우리가 일어나겠습니다. 주님.